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년 1월 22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잠언은 키워드로 완전하게 유능하게 하여라 라는 잠언 키워드로 뽑아 보았습니다. 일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일을 빨리 해라, 그때 일을 해야 일이 보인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완전하게 일을 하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희들이 살면서 게을러서 할 일도 생각이 안 나고 보이지 않는데 빨리 하면 또 일할 것이 보이고 그때마다 더 온전하게 완전하게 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항상 빠르게 부지런히 일을 하시고 실천하셨던 선생님의 모습이 생각이 많이 나고요. 일의 낙이라는 말씀도 예전에 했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복은 쉬는 것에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일이 얼마나 기쁨인지 또 그로 인해서 얻는 것이 얼마나 많은 것인지 더 깊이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온전히 생각하면서 일의 기쁨을 누리며 더 온전하게 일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일을 완전하게 하여라. 안녕.